3장의 마지막 향불 대전에 도착했습니다. 이번 보스는 상당히 깁니다. 4페이지까지 있으니까요. 66마을 들렸다. 아무튼 최대한 정비를 좀 잘 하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벽권보다는 여기는 착권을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착권이 훨씬 더 효과적일 것 같아요. 자, 입장합시다.
很久以前，我与金蝉子还是同门。他是个认真的人，看不得灵山从来祥光瑞霭，山下却遭着苦困天灾。他说：“凡诸众生皆有慧根，何以只有你我高高在上，其他人就只配磕头烧香？”我说，因为他们不如你我。后来他犯了大错，重入轮回，又收了几个徒弟，可结果如何？徒弟死的死，逃的逃，连他自己也躲了起来。要我说，这些去取经的都是废物，信什么狗屁如来？不如我自己来。
보스 황미입니다. 이름은 이쁜데요? 황미? 근데 전혀 어울리진 않네요. 어휴, 어라? 와, 두 방에 간다고? 너무 센데? 자, 이트 갈게요. 2페이지를 위해서 최대한 법술은 좀 아끼고 클리어 하겠습니다. 좀 다행인 건 1페이지는 공격이 좀 많이 느린 편이에요. 그래서 요 몽둥이 휘두를 때 잘 타이밍 맞춰서 피해 주시고, 사라졌다 나타나는 시점이 딜 타이밍이니까 최대한 빨리 발견하시고 때려주시면 됩니다.
어디 갔어? 자, 차징을 합니다. 그러면 이땐 센 광역기니까 빨리 벽진술로 변신해 주시면 좋겠죠? 와, 모션이 장난이 아닌데? 오호. 야, 씨. 느릿느릿한데 다 때리네. 다 때리는 게 아니라 다 맞네. 어우. 자, 1페이지가 끝났습니다.
本座这大宝正是为迷途之人准备，你且进去，勿伤于物。
자, 2페이지는 적고마오하고 전투를 하게 될 거예요. 어? 노홍철 씨? 어머나? <laughs> 그 노홍철 씨 빵집 그거랑 너무 비슷하지 않아요? 아우, 연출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. 자, 2페이지고요. 적고마오하고 이제 마지막 전투를 하게 됩니다. 그동안 8개 3춘이 안 보였던 건 여기에 갇혀 있었던 거죠.
你这笨货也被那老贼抓到了。这大包比以前邪门多了，竟养出了此等厉害妖物。估摸老贼借了大师兄的道行，把这破袋子又缝补了一番。一起上！
아껴뒀던 법술 해방 총공격 시작하면 됩니다. 자, 1트 갑니다. 오호, 뭐라? 와, 뭐지?
死了也好。
예, 자, phase가 이어져서 진행이 되니까 죽더라도 스트레스는 받지 마세요. 이게 분명히 안 어려운 듯한데 어렵네.
为师所讲，斩断心火，你可曾记得？进我袋中，门下。叫他如何？口里如何？
두 번째 phase 끝났습니다.
자, 3페이지입니다. 오공 내면에 이제 적고마우를 이제 끌어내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적고마우가 오공의 일종의 짝퉁인 거다 보니까 손오공 내면에 있는 뭔가 그 악한 마음을 끌어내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对，就是
어려운 건 없습니다. 그냥 적고마우가 돼서 이제 살생을 하면서 그 악한 마음을 표출하는 그런 서사가 이어지게 될 거고요.
还是
차츰차츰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좀 되면서 사냥을 하면 됩니다.
来，我让你杀得更畅快些。诸行无常，真相明障，拿起屠刀，魔亦成佛。以彼之身，施彼之道，因果循环，报应不爽。佛者觉也，你有决心，定能成佛。
我有3000信众无数，皆准备。十方诸佛皆无事，你与十方诸佛。六杀心，何况天也杀人，地也杀人。恶业深重，从一地狱另一地狱，最后的涅槃，便由我来助你吧。
자, 이제 마지막 4페이지에 도착했습니다. 보스 황미하고 마지막 전투를 할 겁니다. 자, 1트입니다. 적포마오가 이제 손옥으로 변하게 되는데, 아유, 아포. 너무 센데? 자, 2트. 너무 세다. 자, 3트. 그래. 내가 여기까지 오는데 보스들이 다 대부분 어렵지 않고 쉬웠어. 내가 이제 시련에 들을 때가 된 것 같긴 해요. 어쩐지 편하게 왔다, 내가. 데자뷰 아닙니다. 자, 시작하자마자 빨리 가서 봉돌리기로 3차지 이상을 꼭 모아주셔야 돼요. 바로 금강불괴가 될 거거든요. 이때 차지샷을 쓰면 금강불괴가 풀립니다. 근데 난 어디다 쏘는 거냐고. 아, 분신인가? 자, 당황하지 말고요. 평타 때리다 보면 <laughs> 튕겨지면서 언젠간 깨집니다. 근데 깨는 동안 제가 더 맞죠. 아, 정말 똥손이다 진짜.
2차지는 깨지지, 깨졌나? 깨졌네. 그동안 좀 때렸나 보네요. 아무튼 금강불개는 3차지 이상으로 깨지니까 잘 모아두셨다가 활용하시면 됩니다. 사라졌다가 나타나면 봉 돌릴 타이밍입니다. 밑에 번개 줄기 따라가서 찾으시면 빨리 찾으실 수 있어요. 이게 잡기인지 컷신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, 컷신이라면 이게 데미지를 먹어요. 상당히 유감스럽죠?
看看我这大雄宝殿，难道
이건 잡기가 아니라 컷신 아니에요? 피가 쭉 따라있거든요. 아, 유감스러워.
我想
자, 번개 날리기를 두 번 날리고요. 그 다음에 찌르고 두 번 내려 찍습니다. 요 공격이 조금 자주 나오는 패턴이니까 저처럼 다 쳐맞지 마세요. 자, 사라지면 빨리 번개 줄기 찾으시면 돼요.
来极乐之境，
못 찾죠?
我便是你的地狱。
어우. 아, 또 금강불개야. 차지샷 또 써버렸는데. 2차지에는 안 풀려요, 확실히. 때리다 보면 풀립니다.
你送进生情。
자, 차지 내려 찍으면 원 안에 갇히는데 <laughs> 변신술은 변신술대로 쓰고, 변신술 쓴 애들은 다 갇히고, 저는 벽진술을 왜 썼을까요? 정말 똥손의 비애입니다. 이것도 컷신일 거예요. 데미지 또 들어갑니다. 왜 컷신인데 피가 다냐고.
无天神像，
자, 이때가 벽진 타이밍이에요.
谁人不成？
저는 아까 썼으니까 쳐맞아야죠. 아, 이거는 깨야 되는데.
어우, 이번엔 깨야 되는데. 깰 수 있겠다. 들어가질 못하네. 괜히 정풍주? 밀려나네요. 나왔다. 아이고. 풀렸다. 끝나겠네요. 아유, 그래도 마지막은 처음으로 딱 일격필살했네요.
我早就看穿了你的下场。只要你还在为他人而战，迟早也会死在他人手上。我黄梅只为自己。啊！我没输，我不会输。只要再用一次那猴子的宝贝。
嗯，哈哈哈哈哈！这孽畜早先拐了我的宝贝下界，又借大圣之力把我的后天戴尔变成了销魂夺魄的邪宝，还化作我模样，假我之名诓来了许多旧仇，一心逞能报复。
哎，大肚皮，我早该猜到是你。
哈哈哈哈！恕罪，恕罪。
哼，管你一次我信，管你两次猪都不信。
我也不信，谁知这孽畜胆子这么大。我本要亲自收他，不料两位施主先到，不能。你自是福大命大，而他年纪轻轻竟如此了得。这回或许没看错人。
莫讲这些不帮衬的话。你那黄眉小儿失足淹死是小，大师兄的东西若是丢了，再找寻起来就难了。
哈哈哈哈哈！
你那九齿钉耙，且借我用用。